네, 잘 돌아오셨고요. 자, 이번 시간에는 Ethernet frame과 ARP 패킷에 대해서 아주 자세하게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조금 어려울 수 있을 것 같은데 이제 차근차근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자, Ethernet frame은 이제 담고 있는 정보가 목적지 MAC 주소, source MAC 주소, 그럼 데이터가 있다라고 했는데 저희가 조금 더 자세하게 한번 봤었죠. 그래서 이거를 이제 이런 식으로 다이어그램으로 저희가 그림으로 좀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Ethernet frame, 그런데 우리가 목적이 뭐죠? ARP request를 위한 Ethernet frame이 어떤 식으로 우리가 사용할 수 있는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자, 일단 preamble은 제가 뭐냐면은 7바이트 of alternating ones and zero예요. 그러면 1과 0이 이제 56개가 있는 거예요. 바이트는 이제 비트가 8개가 있는 거잖아요. 그래서 0과 1이 8개가 있는 거고 7 곱하기 8 하면 56개. 그래서 1010 이거를 56번 반복을 하는 겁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SFD는 이제 이 Start of Framing Delimiter라고 해가지고 항상 10, 10, 10, 1, 1이 되고요. 1바이트예요. 그래서 8개의 0과 1이 되어 있고요. 그래서 이 SFD가 존재하는 이유는 이 패턴이 끝나고 나면은 이제 데이터가 시작이 되는 거야 라는 것을 이제 알려주는 그런 역할을 합니다. 자, 그리고 목적지의 MAC 주소, 저희가 알고 싶은 게 이 목적지의 MAC 주소잖아요. 근데 현재는 저희가 이 목적지의 MAC 주소를 알고 있지 못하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local area network랑 연결되어 있는 모든 device한테 이제 방송을 해야지 돼요. broadcast를 해야지 돼요. 그러기 위해서 우리가 사용하는 MAC 주소는 다 FF, FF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을 이제 이진수로 표현을 하면은 다 1이에요. 1이 몇 개가 있는 겁니까? 1이 48개가 있는 거죠. 네, 그리고 이제 source MAC 주소는 이제 이 frame을 보내는 컴퓨터의 MAC 주소를 이렇게 넣고요. 그다음에 length는 이 frame의 총 길이를 이제 나타내는 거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Ethernet type이라는 게 있습니다. 그래서 Ethernet type은 뭐냐면은 이 뒤에 나오는 데이터가 어떤 이제 데이터인지 알려주는 거예요. 그래서 코드가 0806이면은 이제 이 뒤에 나오는 데이터가 ARP 패킷이다 라고 알려주는 겁니다. 이제 만약에 이 코드가 0800이면은 이 뒤에 나오는 데이터가 IP 패킷이다 라고 이렇게 나타내는 거예요. 현재는 우리가 ARP를 위한 frame을 생성하고 있는 거니까요. 이제 코드를 0806이라고 합니다. 그 다음에 여기 있는 데이터에다가 우리가 이렇게 ARP request 패킷을 집어넣고요. 그 다음에 마지막에 있는 이 CRC, 이 checking하는 이 패턴, 이 hash 패턴이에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다 이제 데이터를 읽고서 어떤 패턴을 이제 만들어내는데 이 패턴이 보내는 쪽과 받는 쪽이 일치하면은 이제 제대로 이렇게 정보가 전달이 됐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는 겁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이제 이 ARP request 패킷에 대해서 조금 자세하게 알아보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복잡한 이 그림이 있었죠. 이것을 또 이렇게 그림으로 한번 나타내 보겠습니다. 자, 여기서부터 조금 어려워집니다. 자, 하드웨어 타입은 이제 이 패킷이 어떤 네트워크 안에 있냐, 어떤 frame 안에 있냐라는 것을 이제 나타냅니다. 현재는 저희가 이더넷 frame을 이용하고 있죠. 그래서 이더넷 frame은 1이 됩니다. 근데 이제 2바이트이기 때문에 이제 0과 1을 이제 16개를 이용해 가지고 1을 나타냅니다. 그러면은 000000000 하다가 마지막에 1 이런 식으로 나타내는 거예요. 자, 프로토콜 타입은 저희가 현재 사용하고 있는 프로토콜이 IP 버전 4 프로토콜입니다. 자, IP 버전 4 프로토콜 이제 코드는 0800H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 0800H를 이렇게 놓고요. 하드웨어 길이는 이제 MAC 주소의 길이에요. 자, 6바이트죠. 그래서 6 이렇게 집어넣고요. 그 다음에 프로토콜의 길이, IP 주소의 길이에요. 제가 IP 버전 4 주소의 길이는 4바이트예요. 그래서 4 이렇게 집어넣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이더넷 frame을 이용하고 IP 버전 4를 이용하고 있다. 그러면은 여기에 있는 데이터들은 항상 같은 이제 데이터를 가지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operation은 현재 저희가 request를 하고 있는 패킷이잖아요. 그래서 여기 1이 들어갑니다. 1이면 request이기 때문에 저희 여기다가 1이라고 이렇게 집어넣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보내는 쪽에 MAC 주소를 이렇게 집어넣고요. 보내는 쪽에 IP 주소 또한 이렇게 집어넣습니다. 그 다음에 받는 쪽에 MAC 주소를 집어넣어야지 되는데 저희가 받는 쪽에 MAC 주소를 저희가 알고 싶은 거잖아요. 현재 모르기 때문에 다 0으로 이렇게 표시를 해 놓습니다. 그 다음에 받는 쪽에 IP 주소는 저희가 알고 있어요. 그래서 받는 쪽에 IP 주소를 이렇게 네, 집어넣습니다. 그리고 집어넣을 때는 1과 0을 이용해서 binary 포맷으로, 그러니까 이진법으로 이렇게 집어넣습니다. 네. 그래서 현재 저희가 이 IP 주소를 이용해 가지고 여기 있는 받는 쪽 MAC 주소를 알려고 하는 거예요. 자, 그러면은 이제 여기 라우터가 이 패킷을 받았어요. 그래서 이제 뭐 해요? 이제 답장 패킷을 전송을 하죠. 자, 답장 패킷은 어떻게 되어 있는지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Ethernet frame ARP reply예요. request가 아니고 reply입니다. 이제 라우터에서 제 컴퓨터로 보내는 이제 frame입니다. 그래서 preamble과 이제 SFD는 같고요. 이제 목적지 MAC 주소는 이제 컴퓨터의 MAC 주소가 되고요. source MAC 주소는 이제 그 라우터의 MAC 주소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컴퓨터의 MAC 주소, 그 다음에 라우터의 MAC 주소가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length는 네, 똑같습니다. 그 다음에 이더넷 타입는 마찬가지로 0806이 됩니다. 그래서 이 뒤부터는 ARP 패킷이다 라고 보여주는 거예요. 그 다음에 여기 데이터에다가는 ARP reply 패킷입니다. request 패킷이 아니고 이제 reply 패킷이 되는 거예요. 그다음에 마지막 CRC 이 hash 패턴이 이렇게 있고요. 자, 그래서 저희가 이 ARP reply 패킷을 조금 더 자세하게 보면은요. 앞에 여기까지는 다 똑같아요. 근데 여기는 이제 1이 아니고 2가 되는 거예요. 2는 reply죠. 그래서 답장 패킷이라는 것을 알려주는 거예요.
네, 보내는 쪽과 MAC 주소와 보내는 쪽 MAC 주소와 보내는 쪽 IP 주소는 라우터의 이제 주소들이고요. 이제 받는 쪽 MAC 주소와 받는 쪽 IP 주소는 이제 컴퓨터의 MAC 주소와 IP 주소가 됩니다. 그래서 이제 컴퓨터는 이 reply 패킷을 받고 여기 있는 이 MAC 주소 있죠? 이 MAC 주소를 이용해 가지고 이제 보내고 싶은 어떤 IP 패킷을 보낼 수 있게 되는 겁니다. 네, 정말 자세하게 알아보았죠. 그래서 그 다음 시간에는 ARP를 한번 정리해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고생 많으셨고 그러면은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